보통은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하면 조조강직이라고 해서 손가락이 아침에 뻣뻣한 느낌, 손가락이 붓고 아픈 증상, 뭐 손목이 붓고 아픈 증상, 그런 증상들은 그래도 꽤 알려진 편인데요. 발가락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오늘은 발가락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주로 이렇게 손가락 관절이나 손목 관절, 발가락 관절과 같은 이런 작은 관절에 생기는 것이 특징인데요. 어떤 경우에는 손가락이나 손목에는 큰 이상이 없이 발가락에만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생겼을 때 어떤 경우에는 통풍으로 오인되기도 하고 뭐 봉와직염으로 오인되기도 하고 진단을 놓치는 경우들을 이제 보게 되는데, 발가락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게 되면 일단은 통풍과는 달리 양측으로 여러 관절이 붓고 아픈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요. 잘 신었던 신발이 갑자기 작게 느껴진다든지, 어, 아침에 일어났는데 발을 바닥에 디뎠을 때 발가락이 아픈 증상이나 아니면 발가락 쪽의 관절 왠지 모르게 좀 불편한 느낌, 좀 부어있는 느낌, 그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고, 염증이 있다 보면 뭐 발가락이 저린다든지 발가락이 약간 시린 느낌이나 평소와는 다른 느낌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혹시 류마티스 관절염은 아닐지에 대해서 검사를 해보는 것이 중요하고, 혈액 검사나 뭐 엑스레이 검사나 특히 초음파, 관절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실제로 관절에 염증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발가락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보다 오히려 더 의심을 해서 진단을 하는 것이 발가락 류마티스 관절염을 놓치지 않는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고, 발가락의 염증이 오랫동안 낫지 않거나 발이 불편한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혹시 류마티스 관절염 아닐지에 대해서 의심을 해보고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발 쪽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게 되면 염증이 이제 심한 경우에 우리가 주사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제 아킬레스 건 쪽에 염증이 생겼을 때 그쪽으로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게 되면 아킬레스건이 끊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특히 주의를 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발가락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해서 손가락 관-, 류마티스 관절염과 치료 방법이 어, 달라지는 것은 아닌데요. 발의 특성상 체중을 지지하는 부위고 지속적으로 물리적 압력을 받고 충격을 받는 부위라서 염증이 손보다는 오히려 좀 더 오래가는 경우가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가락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겼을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주사 치료와 같은 치료도 중요하지만 생활 관리를 통해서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외부 활동을 자제하고 너무 무리한 운동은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발가락 류마티스 관절염 또한 손가락 류마티스 관절염과 마찬가지로 조기 치료가 좋은 예후를 결정하니까 조기에 진단을 받아서 조기에 치료를 하는 것이 관절의 변형이나 다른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증상과 엑스레이나 초음파 검사, 혈액 검사 등을 종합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도 최근에도 한 케이스가 있었는데, 어, 이분은 이제 엄지발가락 통증이 지속돼서 처음에는 이제 통풍으로 오인이 돼서, 어, 그런 치료를 받으시다가 수개월 동안, 어, 치료를 해도 낫지 않아서 온 분이 있었는데, 이 분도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모든 관절에 다 염증이 있었고 혈액검사 상으로도 류마티스 인자와 염증 수치가 올라간 그런 소견을 보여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치료 후에 현재는 염증과 통증이 좋아진 상태로 치료를 유지하고 계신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에 생겼을 경우에는 통풍으로 오인될 수도 있고, 발목이나 발을 다친 이후에 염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단순히 다친 것뿐만 아니고 다친 이후에 어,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생을 하면서 만성염증이 지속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염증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우에는 류마티스 관절염을 의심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